시월 십삼일 오늘 일요일이네요. 여기 지금 보이시는 집에서 어제 하룻밤 묵고 떠납니다. 여기가 한 이백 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. 여기는 집사람 동생 네 별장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은 제이의 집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무튼 빈집이어서 어, 진도에서 여기 함평, 함평으로 어, 한 시간 반 정도 올라와서 여기서 하룻밤 묵고 잘 묵고 떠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편안하게 잘 잤습니다. 자,
해 떠, 해 떠. 해 뜨고 있어.
해가 뜹니다. 슉슉슉슉. 저 멀리 해가 뜨네요. 자.